안녕하세요. 전설의 다이아입니다. 제, 제 옆에 있는 사람 보이죠? 제 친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박안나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시합입니다. 많이 못하지만 시합은 해보려고요. 시작 말해주세요.
여기에 선 준비 시 에? 준비 에? 에? <laughs> 준비 시작!
一万块钱呢吗？给我点，来，那几千块钱给我来。几千块钱有吧？
안 나요.
오케이, 떨어질 뻔했네.
응? 설마 사요나라? 최초 마을? 과연 누가 먼저 더 깰까? 과연 누가 더 빨리 깰 수 있을까요?
당연히 저는 아니겠죠?
<laughs>
그냥 이것은 재미입니다.
맞아요. 재미입니다. 깨도 아무것도 안 줘요. <laughs> 그냥 재미입니다.
제가 깨면 먹을 걸 사주세요.
네.
너가 깨면은 내가 사주고.
음.
천 원 이상, 천 원 이하.
이하. 까먹었네. 이거였나? 에이, 에이.
떨어졌습니까?
떨어졌어.
나이스하군. <laughs>
<laughs> 네? 또 떨어졌어.
나이스하군.
정신 못 차렸어. 또 떨어질 뻔했어. <laughs>
나이스 안 하군.
뭐지?
짜증나군.
뭐지? 뭐지? 찡, 찡, 찡이. 오, 떨어질 뻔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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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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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였지?
근데
너였군.
나, 나입니다.
나이스하군.
안 돼! 안 돼, 복수할 거야.
아이, 으! 오, 태초마을로 갈 뻔했어.
안 돼! 또 떨어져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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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태초마을로 갈 뻔했어.
빨리.
어, 태초마을로 갔어.
태초마을까지, 태초마을.
이미 태초마을로 갔어. 갔다가 갔어.
태초마을 나이스하군.
나는 나이스하지 않군.
난 나이스 안 돼, 너무.
나, 나 나이스하지 않아.
내가 너무 좋은데? 난 나이스한데?
<laughs> 나 나이스하지 않아. 뭐야, 이거!
오, 나이스. 너무 고마워. 떨어져서. <laughs>
근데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?
응, 괜찮아. 안 죽어.
<laughs> 나이스하군.
안 돼. 지름길 있었으면 좋겠다.
있어!
알아.
어렵지만.
처음에 있는 건 아니잖아.
어?
처음에 있는 건 아니잖아. 맞잖아, 그건.
어.
처음에.
태초마을. 과연 깰 수 있으려나?
一点了，你看看点儿。